다 같이 훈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나를 위해 기도하지 마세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우리 통일가, 그리고 하늘 부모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정성 들이기 바랍니다. 축복가정 여러분 사랑합니다. 참어머님 말씀 2025년 9월 20일 말씀입니다. 평소와 다르게 우리 식구님들께 한 주일간 안녕하셨습니까? 라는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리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께 사죄를 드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이 상황을 겪고 계시는 우리 식구님들께 사실 지난번 특검조사 받는 상황 전에서도 제가 이 설교 시간에 우리 식구님들께 사죄를 드렸는데 지금 현재는 차원이 다른 상황이라서 우리 경중이 다르겠지만은 목회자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식구님들께 사죄를 드리게 됩니다. 식구님들이 모두가 상심하고 있는 상황. 최근 협회에서 상황마다 어떤 상황이 발생할 때마다 효정 브리핑을 통해서 문자를 보내고 우리 식구님들께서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아, 지금 이런 상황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아실 것입니다. 설교는 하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이 핵심인데 오늘만큼은 역사상 전무후무한 상황이기에 목회자로서 식구님께 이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은 하나의 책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대한 가치 판단을 배제한 사실에 기반한 설명이 필요할 것이고 여러 가지 정보의 홍수 속에 참 어머님 현재 그 구치소에 들어가신 직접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구속 사유가 정치자금법, 청탁금지법, 증거인멸교사, 업무상 횡령으로 지금 현재 들어가 계십니다. 샤넬백 목걸이 구입 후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했고 이것이 업무상 횡령 청탁금지법이라고 하고 대선 자금 1억 원을 건넸고 추가적으로 계속 나오는 그런 의심이 있어서 이게 정치자금법 위반이라고 했고, 원전 도박 의혹과 관련된 해외 입출국 기록과 교단 자금 사용 내역을 비롯한 관련 자료를 파기했다라고 하는 것이 증거인멸 교사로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상기 내용에 대한 증거가 나왔습니다. 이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관건은 이 모든 것들이 참 어머님의 지시인가 아닌가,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참 어머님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하고 있는 가장 지근거리에서 전에 모셨던 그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나의 잘못이 아니다. 지시를 받아서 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그 지도자 때문에 참 어머님께서는 이러한 입장에 서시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특검은 국민의힘 당원 기록부를 보니까 가정연합 19 명부와 보니까 12만 명과 일치한다. 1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국민의힘 당원에 됐기 때문에 이거는 참 어머님 지시가 아니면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모든 것들을 보니까 최근 압수수색한 통일교회의 지도자들의 서신보고를 보니까 더 명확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도자들이 참 어머님께 보내드리는 그 서신을 통해서 참 어머님 원하시는 지도자가 세워졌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지시에 의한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러한 의구심을 가지고 지금 참 어머님께서 들어가 계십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주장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이 시간에, 이 기간에 저는 선문대학 대교회에 있지 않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저는 흑석 동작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흑석 동작교회의 식구 중에 한 명이라도 이 기간에 국민의힘 당원이 된 사람이 있는가? 제가 얘기를 한 적이 있는가? 저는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없습니다. 다른 교회, 다른 지도자에 의해서 그런 경우도 있었지만은 그러지 않은 교회가 훨씬 많았습니다. 제가 시무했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사적으로 전 교회가 모든 것을 동원해가지고 국민의힘 당원 12만 명이 들어왔다? 사실이 아닙니다. 지도자들의 서신보고가 어떠한 근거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식구님들도 어떤 큰 행사에 참석했을 때 소감을 보내라고 여러 가지 연락을 받지 않습니까? 저희 목회자들은 더 많이 받습니다. 근데 목회자들이 이 당시에 참 어머님을 지근거리에 모시는 이 배신한 이 사람들이 이 참부모님께 올리는 그 서신에 대해서도 가이드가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고를 해라. 어머님이 이걸 좋아하시니까 이렇게 이렇게 간증을 해라.
저희가 어떻게 참 어머니께 확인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정치적인 이 얘기를 해라. 정치적으로 이 사람을 세운 것에 대해서 간증하고 보고를 써라. 이게 어떻게 참 어머니께서 지시한 결과로서 나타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아니라고 여러분들께서 말씀드려야 됩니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최근 특검을 조사받는 참 어머님을 보면 어떻습니까? 정치를 모르셔도 너무 모르십니다. 평화와 통일의 어머니이시지만 정치의 어머니는 아니십니다. 당신을 변호해도 모자랄 시간에 내가 시킨 게 아니다. 나는 모르는 일이다. 나는 죄가 없다. 그렇게 해도 모자랄 시간에 어머님은 검사들한테 법정에서 지금 현재 하늘의 섭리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선포하라고만 말씀하신 참 어머님이 아니라 당신 스스로가 지금까지 항상 선포를 하셨고 시공을 초월해서 지금도 선포를 하고 계시는 어머님이십니다. 저는 이 상황을 겪으면서 너무 생뚱맞은 것이긴 하지만은 제가 8살 때에 겪었던 경험이 떠올랐습니다. 전주에서 경기도 이천으로 이사를 가는 저의 초등학교 1학년 때 이사 가기 직전에 동네 구멍가게 아주머니가 저희 집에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제 동생이 6살이었는데 다음날 이사 간다고 했는데 그걸 알고 가게 아주머니가 화가 나서 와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왜 외상값을 안 갚습니까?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뭣도 모르고 무슨 외상값입니까? 했더니만 2살 어린 제 동생이 지금으로 돈으로 보자면은 한 환산한다면은 한 수십만 원의 외상을 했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용돈을 주고 아이스크림 사 먹어라, 과자 사 먹어라 했는데 제 동생이 2년 동안, 3년 동안 항상 돈을 받을 수 없으니까 가게 아주머니한테 가가지고 저희 어머니가 외상으로 사오래요. 그 가게 주인은 저희 어머니를 알고 있고 그 자녀인 줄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믿습니다. 아, 그러냐? 장부에 적은 겁니다. 그렇게 쌓이고 쌓였는데 이제 이사를 간다고 하고 그것을 돈을 안 내고 간다고 하니까 그 가게 주인이 화가 나서 저희 집에 쳐들어온 것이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그런 상황을 몰랐습니다. 아들이 그렇게 오랫동안 거짓말을 하고 아이스크림을 외상으로 사온 것을 몰랐습니다. 가게 주인에게 죄송하다고 말하고 돈을 다 변제하고 죄송하다고 하고 그러고 말았습니다. 제 동생을 크게 혼날 수도 있지만 아직 6살짜리밖에 안 된 그 동생이 그 아들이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 그랬을까?
그리고 넘어갔습니다. 저는 제가 8살 때 겪었던 어떻게 보면 너무 허무맹랑한 얘기일 수 있지만 그 경험이 지금의 상황을 보게 됩니다. 현재 식구님들 삶이 어떻습니까? 화가 나고 무기력하고 절망하고 시간이 좀 지나면은 한탄을 하고 누군가를 심판하게 되고 직장이나 할 일을 하다가도 다시 정신없이 지나가도 다시 그런 상태로 돌아오는 게 지금 우리 식구님들의 삶입니다. 우리 식구님들이 화가 난 이유는, 우리 식구님들이 절망한 이유는 통일교회가 가정연합이 언론에 대서특필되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무참히 공격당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 가정연합이 여전히 소수의 무리여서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가 못 먹고 못 살아서 그런 게 아닌 걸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그랬습니다. 우리 가정연합은, 통일교는 항상 참부모님은 그렇게 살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식구님들이 화가 나신 게 아닙니다. 분노하는 게 아닙니다. 오직 하나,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 이후에 하늘의 섭리가 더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되는데 왜 하늘의 섭리가 지도자들 때문에 후퇴하는가? 그게 우리 식구님들을 분노케 하는 것입니다. 9월 17일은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 자리에 선문대학교 교직원 직원 채플이 있는데 하필이면 9월 17일 당일이었습니다. 교직원 채플에 오시는 분들이 우리 식구님이기만 한다면은 제가 아마 오늘 이 교직원 채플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기도만 드리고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참 어머님께서 지금 검찰에 출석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제가 교직원들 앞에서 어떤 말을 해야 될 것인가. 하지만 그날도 저는 웃으면서 일반 우리 교직원들을 위해서 말씀과 인연된 그 내용을 가지고 얘기를 할 때도 농담도 하고 웃으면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저도 이렇게 힘들 텐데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식구님들 얼마나 그 주변의 사람들과 만날 때 힘드시겠습니까? 하지만 가장 힘드신 분은 바로 우리 참 어머님이십니다.
참 어머님은 우리가 방금 훈독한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해주시면서 들어가셨습니다. 참 어머님이 구치소에 들어가신 후에 새로운 사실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천의 축승자 우리 문신출 선교사님께서는 참 어머님이 지난 일요일 오후 2시에 직접 말씀을 해주셨는데 천의 축승자 참가정 사회기들을 중심으로 다가올 비상시기를 극복하기 위해 가정연합 대표자 회의를 구성해서 운영하라라는 말씀을 들어가시기 전에 당부하시고 가셨다고 합니다. 그 입장에서 참 어머님 이 상황을 가장 분노할 분이 누구가 계시겠습니까? 우리보다 가장 분노할 분이, 심판할 분이 바로 가장 옆에 계시는 천의 축승자 두 분이십니다. 근데 그 두 분께서 지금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용서하고 사랑하고 하나 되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참 아버님께서 16세 때 예수님을 만나서 영광의 면류관이라고 하는 시를 쓰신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 하늘 부모님과 예수님을 배신했었던 그 6,000년 역사 속에서 수많은 배신들을 아시게 된 참 아버님께서 얼마나 원통했으면은 이 시를 쓰셨을까? 그것은 과거의 역사만이 아니라 앞으로 훗날을 예견하셨던 참 아버님의 그 시가 바로 영광의 면류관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참 어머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늘이 함께 하시니 괜찮다. 서울 구치소에서도 섭리는 계속 진행된다. 식구들은 현 상황에 동요하지 말고 각자 주어진 일에 충실해라. 이게 참 어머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십니다. 제가 한 달 전 3세 중에 초등학교 6학년 아이가 성화한 부모의 성화식을 갔다 오고 최근에 그 부모의 근황을 들었습니다. 그 부모가 하는 말이 이 아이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성화했는데 성화식이 끝나고 지금 한 달이 지났지만은 어떤 일을 하다 보면은 괜찮다가도 갑자기 눈물이 나오고 또 괜찮다가 보더라도 갑자기 자책을 하게 되고 또 괜찮다가도 그냥 주저앉고 싶고 그런 말을 하면서 이 폭삭 속았수다라는 이 드라마의 그 단어 대사, 살면 사라진다라는 대사가 정말 요즘 마음에 많이 와닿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참 어머니께서 우리에게 괜찮다, 충실해라, 더 열심히 뛰어라 라고 하는 그 말씀, 그 어머님의 말씀이 우리에겐 지금 너무나도 따르기가 어렵습니다. 식구들도 어렵고 저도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우리는 눈물을 흘릴 때도 눈물 닦고 어렵지만 누구를 위해서? 참 어머님을 위해서, 참 어머님의 말씀을 위해서, 그 성취를 위해서 우리는 이 자리를 나가더라도 우리는 이제 출발하고 결의해야 됩니다. 오늘 학부모 모임도 우는 모임이 아닙니다. 그러시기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 2세, 3세 자녀들을 어떻게 더 키울 것인가, 더 반갑게 맞이하고 더 환영해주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됩니다. 이 자리에 나가서면 우리 식구들에게 더 전보다 아이고 잘 지내셨습니까? 함께 이겨냅시다 하고 더 손을 꼭 잡고 더 힘을 냅시다라고 하는 우리 선문대학 대교회의 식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훈독가정교회 모임도 더 즐겁게 더 행복하게 가져야 되겠고, 우리 대학생들의 그 활동도 전도도 오히려 전보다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라고 보고 드릴 수 있는 우리 식구님들과 제가 되어야겠습니다.